한국인의 정통 주간신문 일요서울 1318호가 발행됐습니다. 일요서울TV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한일 경제전쟁에 대해서 남북경협으로 우리가 이 위기를 극복하자 그랬더니 또 나경원 대표 소가 <laughs> 웃을 일이다. 김병준 전 대표는 또 이건 신선노름 얘기냐 뭐 이런 얘기를 했네요. 그죠? 사죄받고 배상 포기하자 이런 얘기도 했네요. 그죠?
저희 당의 공식 입장이 아닙니다.
손학규 대표는 또 배상 포기하자 뭐 이런 얘기했는데, 예.
예. 예, 대표님의 단독 의견으로. 예.
우리가 일단은 뭐 불매운동까지는 우리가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인데, 난 좀 이런 부분은 꼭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일본은요 이미 50년 전부터 한국 걸 쓰지 않아요. 불매를 소리도 안 내고 불매운동 하고 있어요. 일본에서 현대기아차를 찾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일본에서 어느 집을 가도 삼성, LG TV 없어요. 전 세계 삼성, LG가 가전 1, 2등인데도 없어요.
그거에 대해서 좀 다른 시각을 갖는 게 일본이요 중국한테 무역 적자거든요. 그러니까 이 가치사슬에서 일본이 우리나라 물건을 살 게 없는 거고요.
왜?
예.
아유, 무슨 소리 하고 있어요. 삼성, LG는 가전에서 1등인데 전 세계 글로벌.
그건 우리 생각인 거고.
그 우리
우리 생각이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왜냐면
아니 아니야.
글로벌에서 전 세계 1등인데.
일본에 가면 우리 김 뭐 있잖아요. 저기 신라면 불티나잖아.
예. 예.
그러니까 말씀 맞다나 자국에 더 싸고 뭐 이게 비슷한 제품 있으면 익숙하게 쓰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우리 제품 중 백색 가전 같은 경우에 가장 이제 매출이 잘 나고 하는 곳들이 특화해서 이제 중동 같은 곳에서 되게 잘 팔았고 미국 같은 경우 잘 팔았고 일본에 애초에 잘 판 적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내 말에 지금 반대하는 거예요 지금 둘이?
아니 그러니까 형님 말한
아,
<laughs>
것처럼
나 진짜 또 황당하네 이거.
아니 형님 그렇게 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럴까요?
전 세계를 그럼 도요타 자동차가 사실상 거의 뭐 석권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안 그렇잖아요.
아, 근데 현대기아차가 그렇게 나쁜가요? 그 일본 어느 나라를 가라도
나쁘다가 아니라
그렇지.
다 있는데
익숙한 거야.
나쁘다가 그런 논리가 아니라 그러니까
그런 논리가 아니지.
거기는
미국 시장에서 경쟁하면은 도요타가 우리보다 훨씬 잘 팔려요. 그런데 한국에서 경쟁하면 현대차가 잘 팔리는 것처럼 그 정도로까지의 차이가 우리가 뭐 가전제품이 세계 1위다라고 우세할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이게
일본이 중국 물건 많이 사는 거 보면
아, 나 진짜 뭐지 편을 들어줘야 되는데 분위기 또 깨네.
아, 죄송합니다.
아, 나
<laughs>
아니 그 절대 강자기 때문에 세 명이 이제 뭉치는 거예요.
예.
그렇게 생각하세요.
예. 아, 나 일본 사람들은 진짜 안 사더라고 현대차
예, 이 방송의 절대 강자 아닙니까?
네.
기아차.
근데 의도적으로 하는 건 아니라는 거지.
그래도 한두 대는 사야지 그래도.
의도적으로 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다 지금 우리도 뭐 사실은 거의 세계에 나가면 좋은 자동차들이 많은데 우리는 거의 8, 90%는 거의 현대 자동차 쓰잖아요. 기아 자동차.
하다못해 AS가 좋을 수도 있는 거고 그거는 뭐
맞아요. 뭔가 있어요.
그래도 우리는 도요타 자동차 그래도 이렇게 열 대 보면 한 대씩 이렇게 지나가요.
선택이 다른 거죠 기준이.
봐요.
그렇게 안 하잖아요.
그렇게 많지 않아요.
도요타가 무슨 그래.
세계에서 가장 도요타 자동차 없는 데가 한국이에요. 예.
유럽이든 어디 가보면 다 많아.
아, 진짜
네, 알겠습니다.
뭐 말을 하면은
예. 형님 뭐 좀.
그저께 이제 남북경협 평화 경제로 일본을 이긴다고 대통령이 말씀하시는 거 보고 사실 이 중도 심지어 진보 쪽에 있는 합리적 진보 쪽에 있는 사람들이 이 발언을 보고 그분들도 많이 충격을 받았다.
예.
이건 마치 어떠냐면 국가대표 감독인데 축구할 때 갑자기 늘 얘기하기를 야 멘탈이 중요해. 열심히 뛰면 돼. 한 발 더 뛰고 몸 세게 부딪히고 뭔가 경기 전에는 전략 전술을 얘기할 줄 알았는데 딱 이제 진짜로 국가대표 A매치가 벌어졌는데 거기서도 야 그냥 한 발 더 뛰고 몸으로 부딪히고 이길 수 있다 자신감 가지면 돼.
정신력이다.
이러니까 국가대표 감독이 아니라 지금 딱 보는 순간 딱 뭐냐면 야 이게 조기축구 감독을 갖다가 국가대표 감독 자리에 낮춰놨구나 이런 느낌을 받았다는 얘기를 해요 지금.
저 같은 경우가 이제 문재인 대통령 이거에 대해서 제가 이러면 안 된다고 했다가 거의 몰래 맞을 분위기거든요, 지금.
예. 아 그래도 뭐 참 용감하셔가지고 제가 예, 존경합니다.
구독자 1000명 빠지고.
예.
저희가 이제 한강에서 방송하는 게 어떨까요? 이제 좀 탁 트인 곳에서 마음이 콱콱 이렇게 막 해야 이제 보니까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네, 이거 했다가 거의 뭐 이제 싫어요가 이제 좋아요 절반 수준까지 올라오고 <laughs> 그 다음날 미사일 쐈죠. 이 얘기 나오고 북한이.
계속
민주주의가 의견의 다양성이라는 걸 기본적으로 전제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되게 획일적인 방향으로 가죠. 이게 전체주의적 성향이 되게 강하고 그래서 저도 국민이란 말보다 시민이란 말을 주로 쓰는데 예, 우리가 국민학교라는 말을 왜 없앴냐고.
그게 올바른 표현이에요. 그렇지.
그게 일본의 군국주의 전체주의에서 우리를 수단으로, 동원의 수단으로 본 그 용어였기 때문에 국민이란 말을 국민학교를 안 하고 초등학교라고 말을 했는데도 지금 여전히 우리는 그런 국가주의와 전체주의적 성향에 너무 빠져들고.
맞습니다. 그리고 서민이라는 단어도 이게 좋은 단어는 아니에요.
그렇죠.
이게
이게 우리가 언제 시민 되냐? 백성과 신민의 자세지. 그리고 여전히 왕, 우상숭배라는 거 자체가 왕숭배인데.
저는 그래서 이번 총선이 민주당 쪽에서 한일전이다 프레임 잡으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하지만은
더 있어요.
역풍 맞을 거예요.
아니 저는 딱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냥 애국 보수와 애국 진보의 대결이 될 것이다. 둘 다 국시가 애국이에요. 양쪽 보니까. 그래가지고 제 생각에는 각자 애국하겠다는 생각의 방법만 다를 것이지 서로 애국을 근치로 내세울 겁니다. 이게 선거 때.
제가 그랬어요. 이거 다 박정희 때 교육받은 사람들이라고 다.
박정희 때 교육 다 받았죠. 저도.
다 그 사고방식이라고.
초등학교 다 나오고.
처음에 한일전이라고 할 때는 야 우리가 저도 다른 방송 나와서 이게 진짜 계속 그 의원님이 강조하기를 아니 뭐 자유한국당 프레임 아주 잘 짜는 분들인데 이번에 제대로 프레임에 걸렸어요.
애국, 애국.
딱 이렇게 말씀하시기에 그렇게 자꾸 프레임은 딱 걸어놓고 숨기고 사람들이 속도록 자연스럽게 끌어야 되는데 계속 너 프레임 걸렸어, 너 프레임 걸렸어. 자기 너무 좋은 거야 지금 현재. 대통령 경제실정에다가 상황이 너무 어렵고 자기들도 나름대로 선거를 앞두고 불안했는데 요거 프레임이 딱 걸리니까 한국당이 멍청하게 걸려주니까 좋아하고 했는데 그걸 너무 오버하게 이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정봉주나 중구청장 저런 사람이 이제 튀어나오는 거예요. 저거 보면 뭐 이 중국 같은 경우에는 관광객들 많이 와가지고 저기 그걸로 먹고 살고 상인들이 자기 주민들의 태반이 그걸로 생계를 유지하는데 거기다가 뭐 No No Japan 현수막 갖다 걸고 이랬다가 뭐가 잘못 막 이렇게 항의를 받으니까 뭐가 잘못됐네 그랬다가 또 역풍 맞고 결국 내리면서 사과하고 탄핵 이후로 사실은 민주당이 우리 지역도 고양시도 마찬가지지만 시장과 도의원 시의원들이 수준이 지금 시민 수준 못 따라가요. 그러니까 오죽하면 시민들이 고양시의회 민주당이 3분의 1을 장악하고 예 다시 해산하고 다시 하자.
없애라.
그거 다 민주당 찍었던 사람들이 문재인 대통령 찍었던 사람들이.
그러니까 뭐 난리 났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것들이 이제는 저쪽에서 오버하니까 이제 역풍이 서서히 부작용이 드러나고 있다. 저는 그래 보는 거예요.
저는 근데 이 단어를 제가 진짜 구체화할 수 있을지는 지금까지 확신이 없었는데 애국진보의 실체가 뭔지에 대해서 이제 서서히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말했던 뭐 전체주의적이고 때로는 과격 성향까지 드러내는 것까지는 애국보수랑 어느 정도 성수성이 있는데 애국진보는 상당한 도덕적 우월성까지 가지고 있다는 본인들의 확신이 있어요.
획일성이 있고
예. 그러다 보니까
그거는 많이 무너졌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 무덕 있다가 아니라 있다 확신일 때 더 내려와요. 그러니까 용어의 차원이 그러니까 그 친일이다 정도까지 그치는 게 아니라 토착왜구란 단어 정도까지 나오잖아요. 이제 보면은 외인도 아니고 왜구예요. 이거는 보면은 도적대라는 거.
그것도 오버인가 오버.
이거는 보통 자기들이 도덕성 우월성 갖고 있다고 생각해서 나오는 단어인데 예전에 종북이라는 단어도 세다 느꼈는데 저는 종북도 상당히 뭐 친북이다 이걸 넘어서 가지고 종이잖아.
그렇지 좀.
따를 종자잖아요. 보면은 이거 되게 그러니까 그걸
그거는 그때 잘못한 거고. 종북이라는 단어를 그 프레임을 가져간 어떻게 보면 우파가 굉장히 실수한 거고.
근데 그게 그 종북이
그래서 종북 그걸로 계속 공격하다 결국은 보수와 진보라는 이상한 단어가 또 프레임이 딱 나온 거 아니야.
그래서 제가 얘기하잖아.
이게 통진당에서 만든 거거든. 아, 진보와 보수 단어 솔직히 느낌이 어떤 게 좋아? 진보가 훨씬 좋아. 보수? 아, 답답해 보여. 어? 그 프레임에 속아서 지금까지 2011년 11월에 그 단어가 처음 나오거든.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8년 동안 가고 있는 거야. Progressive가 좋지. 나아가야지 계속. Conservative 보수? 이게 좋냐고.
형님, 저 형님이라 간절히 부르는 눈초리를 좀 보세요.
그런 거에 신경 쓰는 사람들이 오히려 제 생각에는 그 핵심 과목 공부 안 하고 국영수가 공부 안 하고 꼭 이제 교련, 기술 과정 이런 걸 어떻게 할지 그래서 그걸로 성기를 올려.
또 공부 얘기하네. 나도 공부 열심히 했어. 너 기술 교련이 얼마나 중요한 줄 알아? 가정학?
심지어 폐지된 과목도 있어요.
진짜.
교련 같은 거는.
야, 윤리하고 국사 안에서 대한민국이 이렇게 참 예의가 다 어긋났다.
그러니까 형님 그래도 지금같이 보수 이길 때는 지금같이 보수가 이길 때는 국영수과를 해야 돼요.
야, 윤리 필수로 해야 돼.
우리 집사람이 내가 여기 화면이 너무 크게 나온다고 좀 부탁드리니까 자리를 좀 바꾸는 게 어떠냐 이랬거든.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바꾸면 양쪽이 떠들 거 아니야.
바꿔 그럼.
그나마 좀 떠들. 내가 바꾸면 안 될 것 같아. 지금 화면이 좀 크게 나와도 아니 귀가 좀 살아야지 지금. 아우. 아니 옛날에 주간 박종진 볼 때 웃음소리 나면 이게 볼륨을 더 재밌게 하려고 이렇게 음향 키우는 게 있잖아요.
아,
예.
키운 줄 알았는데 와보니까 시청자 여러분 그냥 생 오리지널 라이브 방송입니다. <laughs> 이 소리가 라이브입니다.
아, 즐겁게 삽시다. 그래도.
그 지소미아 얘기하지.
아, 지소미아가 무슨 뜻이에요, 근데? 이거 설명 좀 해줘봐.
한국하고 일본하고 군사 정보를 이제 서로 간에 서로 같이 못한 정보를 교류해서 북한이나 또 이 공동의 적에 대해서 안보 위협에 대해서 더 효과적으로 대응하자는 그 협정을 이제 맺은 건데, 박근혜 정부 때 맺었는데, 이게 이제 가끔 진보나 이쪽 여당 쪽에서 이 박근혜 때 맺었다고 이거 완전히 나라 팔아먹은 것처럼 얘기하는데, 실은 이게 되게 어렵게 이루어졌고 군에 있는 동기들 얘기 들어보고 하면 동문들 얘기 들어보면 이게 도움이 되는 거고, 이게 사실 가장 강력하게 원했던 건 미국이에요.
고집 세네.
미국이 자기가 역할을 다 하지 못하니까 한미일 이 방위, 이 삼각 방위 틀 안에 어쨌든 일본하고 한국 사이가 별로 안 좋으니까 견고하게 좀 묶어 넣으려고, 그래야지 북중러 이 삼각편대하고 대항을 할 거 아닙니까? 한국이 지금 저 일본하고 서로 간에 이렇게 지소미아 가지고 이렇게 서로 이 문제까지 비극되니까 미국도 솔직히 좀 당황하고 있는 것 같고, 아무리 핵을 가졌지만 서로 입으로는 험악한 얘기해도 북한처럼 실제로 쏘겠다 위협 안 하잖아요. 진짜 힘센 사람들은. 근데 지금 한국하고 일본하고 서로 간에 이건 아베가 어쨌든 이 군국주의의 그 후예인 아베가 잘못했지만 한국 정부도 대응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좀 더 이게 이 프로페셔널하게 이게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소미아는 파기하지 마라 이런 얘기죠.
아니, 지소미아를 갖다가 카드를 계속 우리 정부에서 화이트리스트를 배제하면 지소미아를 파기하겠다 그랬는데, 사실은 이게 칼집에 칼이 꽂혀 있을 때 이 겁이 나는 거지, 한국은 지금 이게 너무 많이 꺼내는 거예요. 무조건 그래, 너 아프기 위해서 나도 손해봐도 괜찮아, 이렇게 하는 게 과연 안보를 이끌어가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야 되는 의무가 있는 정부 여당이 해야 될 얘기인가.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지소미아가요.
예.
우리는 북한의 네트워크나 그다음에 군사분계선 일대에 수집한 대북 정보를 일본에 주지만 일본으로부터 받는 것도 굉장히 많아요.
네, 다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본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정보 수집 위성 5개, 이지스함 6대, 지상 레이더 4개, 조기경보기 17대, 예?
왜냐하면 일본이 감시자산이 많아요.
해상 초계기 110여 대의 모든 정보를 우리가 받아요. 그렇다면은 사실 뭐 우리만 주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형님 이게
난 지소미아 파괴에 대해서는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봐요.
얼마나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민주당 쪽에서
반대죠. 빨리 얘기하세요. 반대. 빨리 두 가지식으로 얘기합시다.
반대요?
지소미아 파기 반대 찬성.
저는 국익을 먼저 생각해야 된다 봅니다.
아니, 그러니까 반대 찬성.
아니, 그러면 다 정치인은 단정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방송인이 아니니까 저는.
근데 저는 그 뭐냐면 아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와, 뭐야 이거. 아니, 그러니까 파기를 반대하는 거야.
정치인이요. <laughs>
미국하고 얘기가 돼가지고 파기에도 관계없도록 이게 다 돼 있다면 보강책이 돼 있고 보완책이 있다면 저는 이거, 그리고 또 실제로 이걸
아, 또
예.
일본한테 타격 줄 수 있다면 이 카드를 써야죠. 근데 그 지금 미국하고 얘기도 안 된 것 같고 안 됐네.
파기 반대 여기는. 오케이. 그 다음에
안 된, 얘기 안 된 거야.
저도 파기 반대 저는. 그러니까
파기 반대. 자, 우리 이제 말 잘해야 돼.
저는 이 지소미아를 얘기를 하기 전에 INF 얘기를 너무 안 해요, 우리나라 언론들이.
아, 일단 반대 요구 한마디 하고.
이거요?
지소미아.
안 그래도 저 힘들으신 분한테 왜 자꾸 그래요?
파기.
저는 그냥 니들 맘대로 해라.
파기 반대 찬성.
아, 니들 맘대로 해라.
아, 여기 이제 회색 분재로 돌아섰네.
아, 이거 너무 욕을 먹어서.
야,
맞아.
저는 왜 지금 INF 얘기를 하냐면 지금 여기서요, 동북아에서 지금 쿠바 미사일 위기가 지금 나게 생겼단 말이에요.
지금 쓸 카드가 아니다.
INF가 Intermediate Range Nuclear Force Treaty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중거리 핵탄두에 대해서 협정을 한 거를 2월 달에 이거 그만하겠다고 선언하고 8월 1일에 이게 만료가 되고 미국이 바로 중거리 미사일을 저기 세계 주도에서 중국 쪽으로 둘러싸겠다고 지금 선언을 한 상황인데, 이거에 대해서 지금 중국이 반발하는 정도가 장난 아니란 말이에요.
아, 장난 아니죠.
지소미아 같은 경우는 이거랑 연결돼 있었고, 저는 한반도에서 가장 큰 정치 이슈는 이 INF 파기로 인해서 이게 관세나 무슨 환율 넘어서 안보 문제로 넘어가가지고 쿠바 미사일 위기도 이 중거리 미사일 때문에 났던 건데, 지금 그 문제로 지금 중국하고 미국이 대립을 하고 있는데, 이 와중에 우리가 지소미아 파기?
아, 그렇죠. 네.
지소미아가 이 레이더 정보 같은 걸 교류하는 이런 단계인데 이거 되게 신중해야 된다고 보는 거죠.
지소미아 협정 폐기에 대해 가지고 좀 선동적인 말들 처음 했던 것이 한일 간의 정보 교류가 일방적이다라는 얘기도 막 했던 사람도 있고, 그런데 하태경 의원이 그거 국방부 조회 보니까 우리가 받은 게 24개, 준 게 24개. 보통 이런 거예요. 지구가 둥근 거 아시죠?
최근에 알았죠.
예, 그러니까 지구가 둥그니까
원래 평평한 줄 알았죠.
레이더라는 건 조사했을 때 또 해수면 뒤에 있는 건 잘 탐지 못하는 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북한 미사일이 멀리 날아가면은 우리나라에서 아무리 레이더 쏴도 안 잡히는 것들이 있어요. 착수 지점 같은 것들이. 그런 건 일본 통해서 받을 수밖에 없는 정보들도 있어요. 멀리 가면은.
그러니까 발사 지점은 우리가, 탄착 지점은 일본이 더 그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게 지소미아 협정이 현실적으로 그 정보 교류하는 한 라인도 안 만들었고 우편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유명무실해요, 현재.
사실 정치권에서는 이게 지소미아를 뭐 그렇게 우리가 기대하는 것만큼 효과가 크지 않다고 얘기한 쪽도 있고, 또 보수 쪽에서는 이거 진짜 중요한 거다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대학 동문들이 다 지금 현역 민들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얘기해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얘기를 쭉 하면 되게 조심스럽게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다. 그리고 실제로 냉정히 따지면 정치가 잘 해결돼서 일본하고 관계가 좋아져서 사실은 북한을 견제하고 감시하고 하는데 우리 안보를 지키는 데는 이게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는 조심스럽게 다뤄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예, 예,
정말 조심스럽게.
자, 조심스럽게 해야 됩니다.
예.
지소미아는.
지금 현재 586들이 너무 쉽게 생각하고 나라를 이끄는데도 그 방식, 국내에서 투쟁해서 정권을 차지하는 그 방식대로 나라를 이끌려고 하는데 이것 때문에 불안해하는 국민들이 점점 더 많아진다.
네, 잘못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이 문제는 좀 냉철하게 합시다.
죄송합니다. 제가 586에 거의 정중앙이기 때문에
아니 586 선배들이 우리만 하더라도 제가 89학번이고 70년생이기 때문에 예, 우상이었거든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근데 지금 이래 돼버린 거예요 지금. <laughs> 이 또래들이 배지를 달고 나라의 이제 50대 중반, 50대 후반 이렇게 되니까 핵심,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핵심이 됐잖아요. 근데도 옛날 그 버릇을 버리지 못하고 자기들이 이미 노쇠화 됐다는 걸 인정하지 못하고 후배들을 새로운 이 신선한 생각을 받아들이고 이렇게 못하니까 계속 이게 그러니까요.
저는 인정하잖아요.
그 우리 방송에 댓글 좀 보세요.
나 양심의 586이죠.
댓글부터 읽어야 돼.
말이 많다고?
댓글 아프지만 댓글부터 읽어야
뭐라고
형님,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돼.
대표적인 거 말 많다는 거죠?
형님.
아니요.
말 끊지 말라고?
아니요.
그럼 얘기하세요 그냥.
그거 얘기 됩니까?
네.
그럼.
아니 공부 좀 하고 나오라는 거예요. 공부 좀 하고.
아,
그래서 제가 물었잖아요, 형님.
지소미아를 지금만 찾으면 안 되죠. 이게.
형님, 그러니까 형님의 목표치를 설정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11에서 12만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를 탁 놓고 여기는 내 핵심 지지층을 코어로 가겠다.
아, 또 찍혔다. 제가.
누구나 안다라고. 자, 지금 오늘 카메라 들고 우리 여기 길거리 갑시다. 지소미아 아는 사람 10명 중에 한 명만 나오면 내가 밥 살게요.
가보자.
가자. 근데 사실은요, 자기 잘못을 빨리 인정해야 돼요.
형님은 그러니까 형님은
이게 왜냐면 지금 자유한국당도 마찬가지예요. 빨리 참여부터 해야 돼요. 그게 시작이에요.
외모가 주는 인상부터 빨리 바꿔야 돼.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뭐 저는 그래도 저는 좀 586 중에서 양심적인 사람이라고 해서 감사합니다.
인텔리주의로 가야 돼 이제.
양심적이에요.
예.
인간적이고 매력이 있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요, 네, 대한민국을 사랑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좀 제정신을 갖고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제정신이 뭔지는 제가 규정을 하지 않겠습니다만 너무 우리가 양쪽 끝으로는 가지 말자. 네. 가깝게 서로 협상할 수 있는 파트너가 될 수 있는 쪽으로 중도 쪽으로 와줘야 돼요. 중도가 나쁜 뜻 아닙니다. 주간 박종진 오늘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근데 사실 유튜브는 이렇게 진행해야 돼요.
예.
맞아요.
이렇게 재밌어야지.
재밌게.